정월달에 하시는 분들도 있기도 해요. 근데 어, 동지달에 삼재풀이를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화당 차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띠 중에 돼지띠 분들의 이 갑진년 남은 하반기 끝자락 운세를 좀 여쭤볼까 하는데요. 이 십일월 달, 십일월 달 이 돼지띠 분들 운세에 좀 어떤 변동들이 생기실지.
음, 미안한데 돼지띠 여러분들이 내년에 또 삼재가 들어오시잖아요. 벌써부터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 금전이고 건강이고 너무나 많거든. 근데 여직적까지도 조금 힘들기도 했어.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도 잘 되지도 않고, 뭐 가정생활 하시는 분들은 몸도 편치도 않기도 하고, 제일 큰 거는 금전이었잖아.
돈이요.
근데 음, 안타깝게도 돼지띠 분들은 올 십일월, 십이월 달은 조금 금전을 떠나서 건강을 좀 조심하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달이 될 거예요.
어, 돈은 좀 괜찮게 흘러가지만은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다.
그쵸? 그 대신에 이제 금전으로 건강을 때우는 거지.
음, 건강 쪽에 약간 좀 더 신경을 써라.
네.
뭐 먹고 사는데 금전은 문제가 없을 것이다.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은.
그쵸.
음, 이 드, 네.
어디서 도와줘도 도와주거든.
음,
음. 어, 부모자라고 하면 자식들이 어, 못해도 푼돈이라도 조금씩이라도 도와를 주고, 그 대신에 내 건강을 더 많이 챙겨야 하는 달이 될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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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삼재가 미리 좀 이제 들어와서 치기 시작했다 했잖아요.
그쵸.
그러면 이게 또 삼재풀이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, 이 삼재풀이는 그러면 이 돼지띠 분들은 언제 어떻게 좀 신청을 해서 좀 효과를 봐야 되는 거예요?
그쵸, 그쵸. 음, 이 선생님들마다 개개인마다 틀리기는 한데 동지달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월달에 하시는 분들도 있기도 해요. 근데 어, 동지달에 삼재풀이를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혹시나 삼재풀이에 관해서 더 궁금사항이 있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돼지띠 분들 이제 남은 하반기 끝자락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봤는데, 어찌됐든 이제 갑진년 한 해를 또 이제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 되잖아요.
네.
이 시청하신 돼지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그렇죠. 음, 큰 금전은 바라지 않고 소소한 금전이나마 이렇게 벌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. 그 금전으로 인해서 내 건강이 어, 해를 끼치면 안 되니까 큰 금전을 바라지 말고 내가 일하는 그 일터에서 벌어들이는 그 수입만 가지고 십일월, 십이월 달만 어떻게 어떻게 어, 조심스럽게 넘어간다고 하면 을사년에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괜찮아지실 겁니다. 여기까지 연화당 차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